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 약발 좀 받아볼까?
자자, 비명을 지르라. 귀가 텅 비었군.
펀치!
끝까지 가보자고.
버텨라, 내 몸!
덤벼봐. 자자, 비명을 지르라. 거기 있었군.
잡았다!
고깃덩이가 되라. 귀가 텅 비었군.
버텨라, 내 몸!
자자, 버러지 같은 것들. 귀가 텅 비었군.
비켜!
에너지! 고깃덩이가 되라. 비명을 지르라.
버텨라, 내 몸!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 비켜! 잡았다!
순식간에 끝내주지! 말 받아라!
끝까지 가보자고! 화려하게.
꽉 잡으라고 친구!
그래, 이 맛이야!
처형의 시간이다.
와 보시지? 잡았다, 연놈!
한숨 자라!
나 쓸어버리겠다.
버텨라, 내 몸!
비명을 지르라.
10배 속도로 간다!
나는 밤의 제왕이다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죽지 않아. 나는 절대.
약발 좀 받아볼까?
자자, 비명을 지르라.
잡았다, 연놈! 펀치!
견뎌봐. 귀가 텅 비었군. 자자, 와보라고.
와 보시지?
나 쓸어버리겠다. 귀가 텅 비었군. 처형의 시간이다.
한번 버텨보라고.
더 울부짖으라고.
다시.
한숨 자라!
와 보시지?
말 받아라!
처형의 시간이다. 비었군. 거지 같은 것들. 끝까지 가보자고. 쓸어버리겠어.
버텨라, 내 몸 펀치!
자,
그때의 힘을 다시 한번.
처형의 고깃덩이가 되라.
잡았다!
함께 돌아보자고!
장난은 그만하게. 나는 밤에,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한 발 받아라!
최고의 춤을 추게 해드리죠. 당신을 찾았어요.
잡았다.
비켜주시죠.
원투!
최고의 카드군요. 아플 거예요. 내게로 와요.
에너지!
춤을 추게 해드리죠.
약발 좀 받아볼까?
잡았다, 연놈!
무례하군요. 처럼 한 박자 쉬죠.
함께 돌아보자고!
최고의 카드군요. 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.
버텨라, 내 몸 한번 버텨보라고.
비장의 스텝. 아플 현란하게. 최고의 카드군요.
제 발톱에
한숨 자라!
사각은 없어요.
함께 돌아보자고!
무례하군요.
와 보시지.
정열적으로 보여드리죠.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 것.
한 박자 쉬죠.
고리에 잠기세요.
잡았다.
마요. 우아한 카드군요. 춤을 추게 해드리죠.
말 받아라!
놓치지 않아요. 현란하게. 정열적으로. 비켜주시죠. 최고의 카드군요. 무례하군요.
한번 버텨보라고.
수줍어하지 마요. 자, 무도회의 시간일 비장의
10배 속도로 간다!
길 비켜!
스텝. 당신은 차였어요.
잡았다.
말 받아라!
처럼
버텨라, 내 몸. 다시.
수줍어하지 마요. 최고의 카드군요.
내
제
놓치지 않아요.
몸에 생기가 돌아오는 것.
발톱에 사각은 없어요. 정열적으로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 그래, 이 맛이야.
구멍을 내드리죠.
와 보시지.
해드리죠.
말 받아라!
최고의 카드군요. 놓치지 않아요? 비켜주시죠.
원투!
최고의 카드군요.
버텨라, 내 몸. 그래, 이 맛이야.
수줍어하지 마요.
와 보시지.
말 받아라!
정열적으로 춤을 추게 해드리죠.
함께 돌아보자고!
무례하군요. 구멍을 내드리죠. 한 박자 쉬죠.
잡았다. 펀치! 버텨라, 내 몸.
최고의 카드군요.
한숨 자라!
놓치지 않아요? 이번 스텝은 좀 묵직할 거예요.
원투! 10배 속도로 간다!
현란하게. 비장의 스텝.
펀치!
아플 거예요. 한 박자 쉬죠.
함께 돌아보자고!
최고의 카드군요. 당신은 차였어요.
한숨 자라!
현란하게.
잡았다, 연놈. 다시.
구멍을 내드리죠.
비켜!
태풍을 보여드리죠.
순식간에 끝내주지!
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 것.
아플 거예요. 무례하군요.
버텨라, 내 몸.
우아한 한 박자 쉬죠.
군요.
차였어요. 비켜주시죠. 춤을 추게 해드리죠.
길 비켜!
한숨 자라! 발 받아라!
장난은 그만하게.
10배 속도로 간다!
길 비켜!
무례하고 빠른 스텝으로.
한번 버텨보라고.
꽉 잡으라고, 친구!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그래, 이 맛이야.
춤을 추게 해드리죠. 최고의 카드군요.
와 보시지. 버텨라, 내 몸.
조금 더. 무례하군요. 놓치지 않아요? 내게로 와요. 아플 거예요. 최고의 카드군요.
버텨라, 내 몸.
지키세요. 비장의 스텝.
함께 돌아보자고.
놓치지 않아요?
잡았다, 연어. 받아라.
한 박자 쉬죠.
한숨 자라.
최고의 카드군요. 무례하군요. 아플 거예요. 최고의 카드군요. 해드리죠.
함께 돌아보자고. 잡았다, 연어. 와라. 일 비켜. 원투. 약발 좀 받아볼까? 돌아와라. 나의 순식간에 끝내주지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약발 좀 받아볼까? 발 받아라.
터져라.
잡았다, 연어.
내게로.
펀치!
터져라.
펀치!
길을 열어라! 날려라!
에너지
하찮. 터져라. 끝없이 타올라라!
어디에? 내 맛이야.
몸! 좀 재밌어져.
잡았다. 한번 버텨보라고. 한숨 자라. 와라.
파괴의 불꽃이다. 이 힘에 전율해라.
함께 돌아보자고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약발 좀 받아볼까?
터져라. 이 힘에 전율해라.
와 보시지.
내게 터져라.
다시 길 비켜!
터져라.
버텨라, 내 몸.
대지가 울부짖는다. 좀 재밌어졌고. 길을 열어라! 도망쳐봐라. 날려라!
버텨라, 내 몸.
끝없이 타올라라! 힘.
잡았다.
내 파괴의 불꽃이다.
비켜!
터져라.
한숨 자라. 발 받아라.
이 힘에 전율해라.
함께 돌아보자고. 펀치!
도망쳐봐라.
다시.
터져라. 길을 열어라!
펀치!
대지가 울부짖는다.
돌아와라. 나의
내게 널 삼킨다! 터져라.
와 보시지.
진심을 내보지. 길을 열어라!
한숨 자라. 길 비켜!
터져라.
위생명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약발 좀 받아볼까?
태우고 또 태운다. 날려라! 힘.
와 보시지.
내게 터져라.
버텨라, 내 몸.
잡았다.
하찮다. 날려 터져라. 진심을 내보지. 도망쳐봐라.
와 보시지.
터져라.
내 몸.
돼지가 울부짖는다. 터져라. 힘 내게.
한숨 자라.
파괴의 불꽃이 터져라.
순식간에 끝내주지.
돼지가 울부짖는다.
신발 받아라.
피하지 못할 거다.
함께 돌아보자고. 길 비켜. 어테라 내 몸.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펀치!
자석의 시간이다. 비명을 지르라고. 자자, 이리 와보라고. 끝까지 가보자고.
비켜!
귀가 참 귀엽군.
한 발 받아라! 그래, 이 맛이야.
고깃덩이가 되라.
비켜!
비명을 지르라고.
어테라 내 몸.
자자, 이리 와보라고.
펀치!
거기 있었군.
잡았다 연어. 다시.
순식간에 끝내주지. 귀가 참 귀엽군.
잡았다.
놓치지 않는다. 비명을 지르라고. 자자, 고깃덩이가 되라.
비켜!
견뎌봐.
펀치!
다 쓸어버리겠어.
잡았다. 그래, 이 맛이야. 내 몸.
순식간에 끝내주지.
한번 버텨보라고.
가볼까?
잡았다 연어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펀치!
견뎌봐.
길 비켜!
귀가 참 귀엽군. 비명을 지르라고.
다시.
자자, 와보라고.
어테라 내 몸.
끝까지 가보자고. 다 쓸어버리겠어. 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
버텨라 내 몸.
함께 돌아보자고.
가볼까? 펀치! 와 보시지.
10배 속도로 간다.
비명을 지르라고.
펀치!
함께 돌아보자고.
자자, 와보라고.
와 보시지.
고깃덩이가 되라. 놓치지 않는다.
잡았다 연어. 버텨라 내 몸.
10배 속도로 간다.
길 비켜!
귀가 참 귀엽군.
잡았다.
거기 있었군.
비켜!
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
약발 좀 받아볼까?
KO.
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가볼까?
아, 이게 내 증오야. 내 안에 증오가
다시 길 비켜! 버텨라, 내 몸! 잡았다!
안 쓰러져.
와 보시지.
가만히 있어. 너희 모두 죽어버려.
길 비켜!
피를 뿌리며 죽어.
이게 내 증오야.
못 움직일 꿰뚫어주지.
한번 버텨보라고.
안 쓰러져. 부서져.
펀치!
증오가 계속해서 끌어올라.
잡았다, 연어! 길 비켜!
내 안에 증오가
그래, 이 맛이야.
피로 물들어라.
우리 의지가 꿰뚫어주지.
너희 모두 죽어버려.
잡았다. 비켜!
내 증오, 부수는 보람이 있겠네.
죽지 말고 받아봐.
잠들어도 좋아.
살려보내지 않을 거야.
함께 돌아보자고.
지평에 울부짖어봐.
힘을 한번 버텨보라고.
닥쳐.
잡았다. 가볼까? 그래, 이 맛이야.
순식간에 끝내주지.
안 쓰러져.
함께 돌아보자고.
모두 미워.
그래, 이 맛이야.
다 찢어져 버려.
죽어.
증오가 계속해서 끌어올라.
혼나고 싶구나.
10배 속도로 간다.
물러서. 이게 내 증오야.
나는 밤의 제왕이다. 이 밤은 나와 당신의 거야.
가볼까?
약발 좀 받아볼까?
이게 내 증오야.
버텨라, 내 몸!
증오가
잡았다, 연놈!
전부 사라져버려.
펀치! 버텨라, 내 몸!
울부짖어봐. 죽지 말고 피로 물들어라.
줄 알고?
펀치!
날아가.
잡았다! 버텨라, 내 몸!
부수는 보람이 있겠네.
펀치!
나의 왕을 위하여 전부 사라져버려.
한번 버텨보라고. 길 비켜!
내 증오.
펀치!
받아봐.
잡았다!
가만히 있어. 울부짖어봐.
발 받아라.
길 비켜!
내 안에 증오가. 이게 내 증오야.
와 보시지.
질 줄 알고?
잡았다!
하!
비켜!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
전부 사라져버려.
못 움직일 꿰뚫어주지.
버텨라, 내 몸!
함께 돌아보자고.
잡았다, 연놈! 길 비켜! 와 보시지.
안 쓰러져. 피로 물들어라.
함께 밤을 즐겨보자고.
가볼까?
그래, 이 맛이야.
자, 이게 내 증오야.
모두
미워!
버텨라, 내 몸. 와 보시지. 다시 잡았다.
비명을 질러! 오면 다칠걸? 지금 날 보지 마. 전부 사라져버려!
펀치! 함께 돌아보자고. 가볼까? 버텨라, 내 몸. 잡았다.